칠월 십일 목요일 아이비에스 인천방송 주요 단신입니다. 인천광역시는 북한 이탈 주민의 날을 맞아 오는 칠월 십삼일 아트센터 인천 콘서트홀에서 제이 회 북한 이탈 주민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의 날은 북한 이탈 주민의 보호 및 정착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라 이천이십사 년 국가기념일로 제정됐으며 이번 행사는 북한 이탈 주민의 자유를 향한 용기를 응원하고 시민과 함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뜻깊은 시간으로 마련될 예정입니다. 행사는 인천역사 어린이 합창단의 축하 공연과 북한 이탈 주민의 아코디언 연주로 시작됩니다. 이어지는 기념식에서는 국민의례와 북한 이탈 주민 정착 유공자에 대한 시장 표창과 기념사, 축사 및 전체 참석자 기념 촬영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기념식 이후에는 북한 이탈 주민인 김영남 작곡가와 함께하는 서울로망스 오케스트라의 기념음악회가 이어집니다. 기념음악회에서는 탈북민 김영남 작곡가의 북한 이탈 주민의 애향심을 담은 자작곡을 비롯해 아리랑과 백만송이 장미 등 총 열세 곡이 여성합창단과 솔로리스트, 오케스트라의 웅장한 반주에 맞춰 연주되며 감동의 무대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유준호 인천광역시 정책기획관은 이번 기념행사를 통해 북한 이탈 주민에 대한 시민들의 관심과 격려, 따뜻한 공동체 의식을 함양하는 뜻깊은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인천광역시는 인천 지역에 거주하는 이천구백여 명의 북한 이탈 주민들이 지역사회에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건강검진과 심리상담을 비롯해 북한 이탈 주민 자녀 장학금 지원 등 다양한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인천광역시 보건환경연구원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유월까지 인천 지역에서 유통 중인 수산물에 대한 안전성 검사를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검사는 어시장과 대형 할인점, 온라인 쇼핑몰과 전통시장 등 다양한 유통 경로를 통해 판매되는 수산물 칠백십사 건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검사 대상은 해양어류 사백칠십오 건을 비롯해 연체류 백칠십육 건, 갑각류 마흔여섯 건, 해조류 열 건, 멍게 등 기타 수산물 일곱 건이며 방사능과 중금속, 동물용 의약품 백오십삼 종과 인공감미료 다섯 종을 정밀 분석했습니다. 보건환경연구원은 올해 말까지 총 천육백 건의 수산물 안전성 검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검사 결과 고등어와 갈치, 명태와 오징어 등 시민들이 즐겨 섭취하는 모든 수산물이 기준치 이내로 적합했고 특히 시민의 관심이 높은 방사선은 모두 불검출로 나타나 인천 지역에서 유통되는 수산물의 안전성이 확보되고 있음을 재확인했습니다. 아울러 우리나라는 일본 후쿠시마를 포함한 원전 주변 여덟 개 현에서 생산된 모든 수산물의 수입을 전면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외 지역에서 수입되는 수산물에 대해서도 반입 시마다 방사능 검사를 실시하며 미량이라도 방사능 물질이 검출될 경우 국제식품규격위원회에서 권고하는 열일곱 종의 추가 핵종 증명서를 수입자에게 요구하고 있어 사실상 오염 수산물의 국내 유입은 차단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지역 유통 수산물의 안전에 대한 시민들의 불안 해소와 신뢰도 제고를 위해 검사 결과를 인천광역시와 보건환경연구원 누리집에 매월 정기적으로 공개하고 있습니다. 곽완순 인천광역시 보건환경연구원장은 시기별 계절별로 소비가 늘어나는 수산물은 물론 최근 유통량이 확대되고 있는 온라인 판매 수산물에 대해서도 선제적으로 검사해 시민들이 안심하고 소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인천광역시 사회서비스원 소속 부평종합재가센터는 최근 인천에선 처음으로 정규직으로 근무한 요양보호사 세 명이 정년 퇴임했다고 십 일 밝혔습니다. 부평종합재가센터는 노인 장기요양 서비스와 일상 돌봄 서비스, 긴급 돌봄 서비스 등을 제공하는 인천광역시 사회서비스원 직영시설로 지난 이천이십일 년 개소했으며 현재 요양보호사 열다섯 명을 두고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시간제 비정규직에서 전일제 정규직으로 전환했습니다. 이번에 퇴임한 요양보호사는 박명옥, 박생용, 조인숙 씨입니다. 그들에게 부평종합재가센터는 자부심이며 박명옥 씨는 힘든 일이 많았지만 동료들과 함께 공공기관에서 일한다는 자긍심과 보람, 책임감으로 일했다고 전했습니다. 인천 첫 정규직 요양보호사인 박명옥 씨와 조인숙 씨는 모든 과정을 같이 했습니다. 조인숙 씨는 처음 약속과 달리 정규직 전환이 미뤄지자 절반 가까이 이직했고 남은 사람들은 노동조합에 가입해 약속을 지키라며 한 목소리를 냈었다며 일 년 육 개월간 적극적으로 협의한 덕분에 마침내 인천 첫 정규직 요양보호사가 됐다고 전했습니다. 정규직 요양보호사는 하루 여덟 시간을 근무하며 급여를 보장받습니다. 대상자가 갑자기 서비스 일정을 취소하는 등 부득이한 사정으로 근무 시간을 채우지 못해도 기본급에는 문제없습니다. 또한 이동시간도 근무 시간에 포함하기에 먼 거리도 부담없다고 전했습니다. 공공기관이 운영하다 보니 다른 장점도 있습니다.
현장에서 문제가 생기면 요양보호사 개인이 아니라 부평 종합재가센터가 나섭니다. 박명옥 씨는 일 년 육 개월간 서비스를 제공했던 어르신이 어느 날 갑자기 돌변해 온갖 트집을 잡아 괴롭혀 무척 힘들었던 때가 있었다며 며칠간 모멸감을 견디다 센터의 상황을 설명했고 서비스를 종료할 수 있었다며 다른 시설이었다면 도움받기 어려웠을 거였다고 전했습니다. 물론 어려운 대상자를 맡아야 하는 때도 있습니다. 박생용 씨는 조현병이 있는 사십 대 자녀와 시각장애와 치매가 있는 어르신 댁을 어제까지 이 년여간 방문했다며 돌발 행동 때문에 부엌칼은 자물쇠를 걸어 보관해야 하고 출근하면 온 집안에 배설물이 묻어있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지만 민간에서 중단했던 곳이라 내가 가지 않으면 어떻게 하나 하는 생각이 먼저 든다며 이제는 정이 들었다고 전했습니다. 비록 현장은 떠나지만 하고픈 말은 남았다는 조인숙 씨는 아직도 요양보호사를 집안일을 시키는 사람쯤으로 생각하는 일이 종종 있다며 우리도 돌봄 서비스직에 종사하는 당당한 직업인이다라며 우리의 일을 제대로 대우하는 세상이 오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칠월 십일 목요일 아이비에스 인천방송 주요 단신이었습니다.
Incheon Broadcasting System, I B S.